네, 당찬 제주인의 자연밥상 오늘 만들 요리는요. 어, 제주의 콩의 구수한 맛을 살린 제주 콩국입니다. 네, 선생님, 제주 콩국은 어떤 요리인가요?
어, 제주 콩국은 이제 보통 이제 어, 콩을 십일월 달 정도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되면 해콩을 가지고 좀 말려가지고 보통 겨울에 이제 가루를 내서, 또 특이하게도 이제 콩국 그러면 전국에서 얘기하는 콩국은 그 다른 지방에서 얘기하는 콩국은 여름철에 그 아니면 이제 콩 두부를 우리 저기 만들면서 우려는 그 콩 국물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음.
아니면 여름철에 이제 뭐 그 콩국수 해 먹는 그런 국물인데, 제주도 콩국은 날콩가루를 그냥 물에 풀어놓고 그냥 멍글멍글 이제 멍울지게 해서 먹는 그런 국입니다.
네. 어, 네. 네.
그래서 겨울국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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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지역의 콩국은 여름에 많이 먹지만 제주 콩국은 날콩을 써서 겨울에 주로 먹는 국이군요.
제주도 콩국은. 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제주 콩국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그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콩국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주 콩가루요.
네, 제주산 콩을, 네.
제주 콩, 예, 제주산 콩으로 이제 갈아놓은 콩, 날콩가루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볶지 않고 날콩가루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배추나 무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 배추인 경우에 이제 얼갈이 배추들을 주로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아, 소금으로 간을 하고요.
네.
특이하게도 이제 식용유가 약간 들어가서
네.
아, 아,
윤활유 역할을 좀 해줍니다. 예.
음,
네. 아, 날콩가루와 그 볶은 콩가루의 어떤 차이점은 어떻게 다른가요? 혹시 볶은 콩가루로는 그럼 이런 국이 불가능하단 말씀이시죠?
음, 예. 볶은 콩가루로 하게 되면, 볶은 콩가루 이렇게 이 제주도 사람들은 이제 국에 건더기 있는 국을 참 좋아해요.
아,
음,
예, 그래서 이 콩가루 자체가 이제 멍울지게 만드는 게 이제 이 국의 포인트인데, 볶은 콩가루를 하게 되면 막 풀어져 버려요. 예,
아,
음.
예, 예.
그리고 보통
네, 그렇군요.
예.
콩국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보통 물에 불려가지고 그다음 삶고 갈아서 만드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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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주 사람들은 왜 이렇게 가루를 이용해가지고 콩국을 만들었을까요?
음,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주 사람들이 이제 이 덩어리 있는 것들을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복잡한 조리 방법을 이제 그 사용하지 않고, 콩은 원래 콩, 콩이 갖고 있는, 원래 날콩이 갖고 있는 그 풋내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풋내 같은 것들이 오히려 구수하게 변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미 볶은 콩가루는 생각보다 그 구수함이나 이런 것들 고소하다고는 하는데
아,
음,
구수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런 날콩가루를 사용하게 되면 훨씬 더 구수한 느낌을 받게 되죠.
음, 음.
예.
아, 네.
네.
그러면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아, 분량의 물을 좀 준비를 해놨는데,
네.
네.
이 물을 이용해서 이제 콩가루를 좀 개어야 돼요. 그래서, 어,
물은 그냥 찬물을 이용하는 건가요?
어, 약간 이제 미지근한 상태의 그, 저기 물들을 써야 되는데, 에, 지금, 그러니까 물, 이제, 이제 콩가루 개는 동안 물 좀 끓이셔야 돼요.
원장님? 네.
물 좀, 불 좀 켜주시고요.
네. 네.
자, 이 콩가루를, 자, 이렇게 콩가루를 개는데, 어떤 분들 굉장히 묽게들 계시는데, 약간 되직하게 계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예.
아, 그래야 건더기가 좀 더 생기겠네요.
예, 예, 잘 생긴다는 거죠. 한 요 정도, 예, 이
네.
뻑뻑할 정도로 약간 되직하게
정도 되기를. 약간, 예, 예.
음.
이렇게 수저로 한, 수저로 좀 떨 수, 뜰 수 있을 정도인데, 어떤 분들은 주르르 흐를 정도로 하거든요.
만드시네요. 음, 네.
그러면 멍울이 많이 안 져요. 예.
아,
음,
자, 요 정도. 예.
네.
약간, 약간 이게 툭툭 치면 떨어질 정도로 조금만, 조금만 더.
아, 네.
반죽 같네요, 어떻게 보면.
예, 그러니까 묽은 반죽처럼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되면 쭉 이 정도 흐르는 거 있죠?
아, 네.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묽게 하는 것보다 이 정도
네.
네.
하시는 게 더 좋겠고요.
네.
자, 이제 물 아까 좀 덜어놓은 걸 좀 남은 물 좀 덜어놓고요. 물이 미지근해지는 걸 좀 보셔야 돼요.
끓을 때가 아니라 미지근할 때 놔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많이 끓을 때 콩을 넣게 되면 콩이 들어가면서 많이 풀어져 버려요.
네.
그래서
아,
음, 네.
미지근할 때 넣기 시작해야 콩이 덩어리 지는 채로 가만히 있게 되거든요.
네.
아, 네.
어느 정도 지금 미지근해진 것 같은데, 그럼 이럴 때 넣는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이게 손으로 한번 만져보고 약간 이제 미지근해진다 싶으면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흘러, 흘, 흘리는, 흘리는 거죠, 이렇게.
음, 이것도 덩어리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풀어 넣으시는 거예요?
아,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는 이제 이걸 넣고 그릇에다 넣고 그릇을 가지고 이제 막 긁어 넣으시는데, 이렇게 하시는데 약간 흐르듯이 이렇게 툭툭 들어가게끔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배추도 준비를 해 놓는데요.
네.
배추는 항상 손으로 뜯어서, 예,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잡고,
배추가 없을 때는 저는 무를 넣기도 하는데 무를 넣어도 되죠?
예, 물을, 왜, 무채를 이제 넣기도 하는데, 이걸 직접 이제 좀 뜯어 놓고요.
네. 네. 네.
뭐 원래는 이제 저기다 국 위에서 바로 뜯으면서 바로바로 집어넣기도 해요. 예.
아, 그 덮으면 넘칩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지금 뚜껑 덮어놓고 조금 이제 한번 끓으면 이제 여-, 뚜껑을 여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저 뚜껑 덮어놓으면 빨리 이제 있겠죠?
네, 저게, 저게 정말 그 순식간에 넘치더라고요.
예, 예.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이제 끓기
예, 예. 불
네, 네, 네.
시작하는데요?
바로.
줄여주시고요.
네.
네.
불 좀 줄여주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조금씩 잡고요.
뭔가요, 이제? 네. 네.
끓어오르죠.
네.
끓어오른 요 사이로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래야 콩이 풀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아, 풀어지지 않게, 않게 하기 위해서.
예, 예. 예, 예.
네.
아, 네.
자, 좀 있으면 또 끓고, 예.
쉬운 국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엄청 많은 지혜가
네. 그러게요.
이제, 이제, 예.
숨어 있는 국이네요.
배추, 이제 국이 끓기 시작하면 배추 넣을 때는 불 조금 세게 해주시고, 그래야 빨리 끓으니까요.
네. 네.
요 중간중간에 사이사이, 끓어오는 사이사이로.
음, 음.
막 넣고 막 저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아,
이 상태로 진짜 뭉근하게 계속 끓여야 된다는
예.
네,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목큰하게.
음.
이제 올라오면 또, 사이사이로. 예.
배추는 어느 정도 넣어주는 게 좋나요, 원장님?
배추는 사실 그 저기 뭐 넣는 양은 본인들 뭐 기호에 따라서 배추 많이, 배추가 들어가면 국이 시원해지거든요.
네.
국이 시, 국물이 시원해지니까.
네. 음.
그래서 이제 배추하고 제철에 십일월 달에 무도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무도 이제 같이 넣기도 이용, 이용하기도 합니다.
네. 음.
근데 무하고 배추가 같은 그 십자화과의 같은 시-, 그 종류의 식물이기 때문에 둘 다 이제 국물을 시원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죠.
네. 음.
예.
음.
제가 그 어떤 정말 주, 맛, 맛을 뭐 유명한 그 맛집 프로에서 제주 콩국을 가지고
예. 예. 예.
음.
셰프님들께서 너무 어, 이러, 이보다 더 건강한 국은 없는 것 같다.
예. <laughs> 예, 예.
가장 건강한 죽의 표본, 국의 표본이다라는 말씀을 하는 걸 제가
음. 네.
네.
들었는데요. 어, 그러니까 콩의 단백질과 야채, 뭐 비타민 모든 걸 갖춘 그런
예.
음.
제주도만의 건강한 국이다라는 말씀을 하는데 맞습니까?
예, 예. 예, 요거 있지, 유사한 그 국이 저 전라도 쪽에 가면 콩탕이라는 게 있어요.
네. 아,
예,
음.
콩탕이요?
콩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배추가 이제 그, 그, 그철, 거기도 이제 겨울에 이제 이렇게 해 먹는데 배추를 가지고 배추에다가 콩가루 묻혀서 이렇게 한꺼번에 넣고 하는 그게 있어요.
네. 아.
아, 네.
예, 그런 게 있는데, 예, 좀, 조금 다른 방식인데 콩은 제주도, 이, 이 제주도 콩국이 훨씬 콩이 많이 들어가죠.
조금 다른 방식이네요.
예.
음.
음,
그래서 그 콩 자체, 콩이 굉장히 그 좋은 그 식재료라고 하잖아요.
네.
네.
콩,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고 할 만큼
네.
음.
식물성 단백질이 많고, 그 다음에 콩에 주로 이제 들어있는 성분이 콩이 거품이 많이 나죠.
음.
음,
거품이 많은 게 바로 사포닌이 들어있기 때문인데, 사포닌은 다 아시다시피 인삼, 인삼이
네. 음.
아, 네.
많이 들어있는 주성분이죠.
음.
그래서 뭐 체내 저항력도 길러주고 뭐, 뭐, 뭐 항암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성분들이 있다는데, 그걸 그대로 그냥 찌지
음.
음,
음.
않고, 그러니까 쌈, 저, 저, 불리지, 불리지를 않았기 때문에 날콩가루 그대로, 예, 이렇게 해서
네. 그대로, 네.
네.
배추를 살살 이제 넣어주고, 눌러, 예, 안으로 이제 들어가 빨리 익게.
아, 눌러주신.
젖진 않으시네요.
예, 저으시, 저으면 안 되는 거죠.
확실히 또 풀어지실, 풀어질까봐.
예, 예.
네.
콩이 이제 콩덩어리가 풀어지시면 안 되니까.
네.
아, 그럼 소금은 언제쯤 넣게 되나요?
예. 소금은 이제 마지막에 간할 때 넣는 거고요.
음.
아,
처음부터 넣지는 않습니다. 예.
그럼 이 상태로 어느 정도 더 끓여야 될까요?
아, 이게 오래 끓일수록 진한 맛, 구수한 맛이 좋아져요.
아,
그래서, 어, 일부러 뭐 다 됐다 그러고 빨리 꺼내시는 것보다 조금 아까 얘기한 대로 모큰, 예, 약한 불, 불 좀 줄여가지고 모큰 끓여주시는 게 좋겠고, 옆에서 가능하면 콩국은 큰 냄비에 많이 끓이는 게 맛있어요.
네. 음, 네.
아,
예. 그, 그렇게 하고 이제 그 뭐냐, 그 가능하면 옆에 지켜주시는 게 관건 있고.
음, 네. 네. <laughs> 혹시나 넘칠까.
예, 예.
네. 지금 끓고 있는데요.
네네네.
네, 잘 끓고 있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소금간 맞추고요.
네.
음,
소금간을 좀 넣어, 맞, 이게, 이거는 그, 드시기 전에 소금간 해주신 게 좋아요. 미리 소금간 맞추신 것보다.
아, 그럼,
네.
그래서 예, 소금간은 그 좀 약하게 해놓고 소금을 따로 주고 이제 먹는 사람들이 소금간 맞추게 하는 것도
음.
아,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포인트는 이제 식용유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
아, 그러니까 저는
국에 식용유를 넣나요?
예, 예, 예.
네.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는데요.
<laughs>
오늘
네.
이게, 이게
뭔가, 예, 기대됩니다.
음.
포인트인데, 이제 콩국이 좀 콩가루만 들어가게 되면 좀 퍽퍽한 느낌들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입에 꺼끌거리는 게 막 남는데, 이 식용유가 살짝 들어감으로써 이 식용유가 바로 입안에서 윤활유 역할을 해줘가지고 훨씬
음. 네. 아,
아,
부드러운 느낌을 내줘요, 음식이.
식감을 위해서 넣는 거군요, 식용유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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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참, 야, 어떻게 여기다가 이 식용유까지 넣을 생각을 했을까 싶어서 이제 그래서 제가 우리 제주도 할머니들을 참 존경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음. 음.
예.
<laughs>
자, 이제 다 됐네요.
네.
예.
그럼 불을 끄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불 끄고 접시, 예, 그릇에
네.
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담을 때 이제 조심할 때 이제 밑에서부터,
아, 네.
풀어지지 않게.
예, 풀어지지 않게.
아, 아, 네.
네.
지금 몽글몽글한 그 정말
예, 예, 예.
음.
구름 같다는 생각이
네.
<laughs> 예.
드는데요.
그래서 오래 끓이면서, 예.
아, 그리고 이 향이, 구수한 향이, 네.
네. 예, 올라와요, 지금.
참, 뭐 아무것도 뭐 양념 같은 것도 들어가지도 않는데,
네.
음.
요거하고 그 여름에 먹는 호박잎국이라든가 몇 가지 국이 있어요.
음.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 희한하게 맛이 나는 국들이 있어요.
네.
지금 냄새가 너무 치명적인데요.
<laughs>
네. 당찬 제주인의 자연밥상 오늘의 요리, 제주 콩국이 완성됐습니다. 네, 콩국이 완성됐으니까 저희가 맛있게 먹어봐야겠죠?
네. 예.
네.
음, 콩국은 이제 그 배추 있죠?
네.
배추랑 이제 그 콩 덩어리 지금 부분하고 같이 떠서, 예, 예.
아, 먹는 요령이 있군요.
그렇게 떠서, 떠서 드셔 진한 맛을 느끼시면
네. 아, 네. 배추와 콩이 함께 들어가게.
뜨겁습니다.
음, 음. 아니, 겨울에 정말 속을 뜨끈하게 데워주는 그런 정말, 와.
네, 예.
아, 겨울 별미라고 하는 이유가 딱 있네요, 진짜.
흔히들 그 다른 지방에서 이 비지찌개 끓여 먹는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비지찌개인데 비지찌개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과 그냥 여기 이제 비지는 콩의 영양이 다 빠져 있지만 이건
네.
음.
날콩가루 그 자-, 그 자체이기 때문에 비지 같은 느낌에서 조금 더 부드러우면서 더 영양 풍부한 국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아, 네.
음.
아니, 제가 만들어 먹었을 때보다 정말 더 부드럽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까 식용유 때문이란
네.
네.
말씀이신 거죠? 아, 꼭 한번 넣어봐야겠습니다.
꼭 식용유 넣어야 돼.
음.
아, 네. 저희가, 어, 콩국을 끝으로 열다섯 개 요리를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요.
네. 아우, 벌써 그렇게
와,
네.
됐네요.
아쉽습니다.
<laughs>
열다섯 번, 열다섯 주 동안 이제 저희가 새 매주 만나면서 만들어 봤는데 참 고난의 시간이었긴 했지만 <laughs> 너무나 즐겁고 맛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 어떠셨나요?
네. 어, 흔히들 그 간단한 조리법의 제주도 향토 음식들을 얘기할 때 어떤
네.
음.
기록을 남겨놓은 게 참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동영상으로 이렇게 제주 음식을 만드는 방법들을 열다섯 가지나 이렇게 기록에 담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예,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작업에 참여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또 어머니가 특별 출연한 적도 있어서 또 와서 혼내신 적도
아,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있으시고, 예, 어머니와 함께 작업했다는 것도 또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그렇죠. 뭐, 그, 그냥, 그냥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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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을 써서 어머니한테 뭐 보여드리고 뭐 검증을 받거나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렇게 작업을 직접 하면서 얘기 듣고 하는 것들은 많지 않아요.
음.
그런 기회가.
네.
그래서 오늘 아주 좋은 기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어, 우리 김지은 기자, 세대 기자로서
네, 네, 네.
네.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했는데요. 네, 소감이 너무 궁금합니다.
네, 저는 첫, 처음 촬영을 할 때 그때 제주 음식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는데요.
<laughs>
예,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제주 음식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음식 조리법이나 뭐 식재료 이런 거를 활용하는 제주인의 삶의 지혜를 느낄 수 있어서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저희가 하면서, 어, 원장님께서 여러 가지 고, 고, 그 고집을 피우셨던 게 제철 재료가 아니면 안 된다, 제주산 재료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고집 때문에 저희가 사실 도전하고 싶었지만 도전, 도전하지 못한 요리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것들이 다음에 정말 이런 새로운 기회가 또 생겨서 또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주의 당찬 제주인의 밥상에는 정말 특별한 요리들이 무궁무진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런 기회를 주신 지역신문 발전기금 창의융합 사업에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가 마지막 그 인사말을 예,
네.
네.
하면서요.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이 모든 프로젝트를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또 만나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당찬 제주인의 자연밥상.
안녕.
안녕.
여러분 제주로 오세요.